케이비에스 투티비 위 새 예능 프로그램 연예인 병사들의 비밀 이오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제작 발표 영상을 유튜브를 통해 공개하며 팬들의 기대감을 한껏 끌어올렸다. 특히 엠씨로 나선 이찬원이 자신만의 독특한 학창시절 이야기를 공개하며 팬들을 놀라게 했다. 이찬원은 촬영을 마친 뒤 시청률이 잘 나올 거란 확신이 들었다 며 자신감을 드러냈다. 그는 이번 프로그램은 기존에 잘 다뤄지지 않았던 삶의 다양한 측면을 흥미롭게 다룬다. 이 부분이 큰 화제가 될 것이라며 프로그램의 성공을 기대했다. 이어 그는 자신의 학창시절 성적에 대해 솔직하게 털어놓으며 또 한 번 이목을 집중시켰다. 이찬원은 저는 한국어, 영어, 수학은 몰라도 고등학교 시절 사회 과목에서 한 번도 일 등을 놓친 적이 없습니다. 라고 말하며 경제, 법, 정치, 한국사, 세계사 등 모든 사회 과목에서 항상 최고 성적을 기록했다고 밝혔다. 또한 그는 씨에스에이티에서도 만점을 받았고 역사에 대한 열정이 남다르다 며 프로그램에서 역사와 의학을 결합한 흥미로운 지식을 공유하겠다는 포부를 밝혔다. 이찬원의 뛰어난 학업 성적은 그동안 잘 알려지지 않은 사실로 팬들은 그의 새로운 면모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많은 팬들은 찬원이 공부도 이렇게 잘했단 말이야. 역시 찬또배기, 못하는 게 뭐야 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또한 이찬원의 유전자를 궁금해하는 네티즌들도 등장했다. 이 정도면 부모님 중 한 분은 천재 아니냐? 이찬원 씨의 두뇌는 도대체 어디서 유전받은 거냐? 라며 그의 학업 능력 뒤에 숨겨진 비밀을 알고 싶어 했다. 심지어 몇몇 선배 가수들과 후배 가수들 역시 그의 지적 능력을 부러워하며 이찬원은 노래, 예능, 학문까지 완벽하다, 정말 대단하다 는 반응을 보였다. 연예인 병사들의 비밀은 유명인들의 파란만장한 삶과 죽음을 통해 생로병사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내는 독특한 의학 예능이다. 제작진은 이찬원이 역사적 지식과 의학적 통찰력을 결합해 프로그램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다 며 그의 역할을 극찬했다. 이찬원은 역사와 의학을 연결한 독특한 지식을 대중들에게 재미있게 전달하고 싶다 며 자신만의 방식으로 프로그램의 깊이를 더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이찬원의 학문적 열정과 다재다능함이 예능 프로그램에서 어떤 모습으로 드러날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연예인 병사들의 비밀은 오는 십 일 첫 방송되며 새로운 지식과 재미, 그리고 감동을 시청자들에게 선사할 예정이다. 이번 방송에서 이찬원이 선보일 지적 매력과 재치 넘치는 엠씨로서의 활약이 과연 프로그램을 어떻게 빛낼지 팬들과 대중의 기대감이 그 어느 때보다 높아지고 있다.